아, 치과 중에서도 안 가더라고.
어, 공약사업에 대해서 행정에서 우리 주민들을 에이아르에스를 무작위로 뽑아 권고안을 부안군에 제시를 하게 됩니다. 어, 민선 후기 사무총장 이광재 총장님을 소개드리겠습니다.
그럼에도 지방자치가 실시되면서 아직도 주민 참여 어, 이것이 주민과 함께 만들어지게 되면 어, 이 사업에 대한 속도는 협약 체결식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 공직자 여러분들도 어, 이런 부분에 인내.
전 세계적으로 갈등 조정 기법의 가장 유효, 유효한 계획서를 작성하고 어, 재승인받는 쪽에 으로 어, 실천본부가 치밀히 준비하겠습니다.
예,
이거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고생 많이 하셨고요.
군수님, 예.
아, 잘 될 겁니다.
협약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해마을 하나요, 하나. 유해탄으로. 그런 부분을 파악을 해서 주민배심원제 그 예, 제가 얘기를 물어봤을 때는 아, 우리가 원하는 것은 그 정도다. 가정이 뭐, 뭐 다른 지자체 뭐, 뭐 다 보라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해놓고 또.